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무엇을 한번 해볼 것이냐? 자, 오늘은 오늘 우리 하, 예, 여러분들, 아 제가 문제점을 하나 저번에 말했죠. 제가 제가 저번에 말했듯이 저 우리 우진방탈 방탈출의 쓸 어, 그 자물쇠가 사라져서 잠시 실종되어가지고 아, 아직 어, 영상을 못 올립니다. 우진방탈출 말고 춤의 달인 계속 할 거예요. 다음 영상에 올려볼게요. 자, 저번에 우진 음악 봤죠? 자, 오늘도 새로운 컨텐츠가 열릴 걸로 합니다. 오늘은 우진 레고. 자, 살다 살다 레고까지 유튜브 찍는 건 처음인데요. 자, 제가 말합니다. 자, 제가 하는 모든 레고는 광고 아닙니다. 광고 아니에요. 절대 광고 아닙니다. 그냥 제가 사고 싶어서 산 거예요. 내 돈 내산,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첫 번째 레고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레고 시리즈는 끊겨서 나갈 거거든요. 왜냐면 이걸 내가 다 하기 다크서클 날 것 같아요. 아, 그래가지고 좀 끊어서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오늘 오늘 처음으로 레고 소개합니다. 자, 처음으로 한 레고. 짜잔! 딴따드라따따 보이시나요? 와! 레고가 조금 열여덟 살짜리라서 조금 어려워요. 예. 자, 대박이죠? 자, 처음으로 할 거는 자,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 레고 그림. 와, 봐봐요, 봐봐. 자, 고흐의 빛나는 밤이 억수로 유행하잖아요. 자, 나와요. 우. 자, 이거잖아요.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잖아요. 자, 그걸 레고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봐봐요. 보이시나요? 와, 진짜 잘 표현했다. 와. 그럼 오늘 이 레고를 한번 뜯어보려 합니다. 오, 저도 이걸로 보고선 좀 깜짝 놀랐어요. 자, 그럼 뜯어볼까요? 자, 슈아.
짠, 짠! 뜨뜨뜨뜨뜨 뜨뜨뜨뜨. 오케이. 하나 열렸고 마지막 하나. 뜨뜨뜨뜨뜨 뜨뜨뜨뜨. 오케이. 자, 개봉합니다. 쓰리, 투, 원. 따다따다뜨. 우와, 잠깐 처음부터 빵빵한데? 뜨뜨뜨뜨뜨. 자, 보이시죠? 레고 꽉 차게 있는 것을 딱 꺼내볼게요. 우와, 이거, 이거 번호가 육 번 봉지네요. 자, 육 번. 자, 이거 말고 저희 일 번을 찾아야 합니다. 자, 여기 번호가 적혀있는 거 보이시나요? 자, 육 적혀있죠? 육, 육 보이시나요? 한글 레고는 일 적힌 거 먼저 해야 합니다. 일이 적힌 거부터 순서대로 일 다 했으면 이, 이 다 했으면 삼. 자, 삼 봉지 여기 있고, 근데 삼이 아니라 저희는 이렇게 할게요. 한 영상에다가 한 봉지씩. 오, 좋다, 좋다. 이게 구 번. 와, 구 번까지 있다. 일 번 여기 있네. 오. 일 번. 어, 여기 원 보이죠? 진짜 많은 것 같은데? 우와, 어, 너무 많아. 이거 진짜 너무 많아서 말도 안 되는 비교. 어? 일 번 하나 더 있다. 일 번 두 개. 오, 이걸 몰랐으면 큰일 나. 레고는 두 번 낀 것도 있거든. 와, 설명서. 이거 육 번이구나. 와, 진짜 많네. 오, 이. 잠깐만, 이게 너무 많아서 문제예요. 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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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번. 육 번 또 있어. 우와. 오 번, 오 번, 오 번, 다 오 번이야. 어, 뭐야. 어! 저게 지금 나오다니. 잠깐만요. 이 번까지 하고, 마지막 두 개는 소개합니다. 자, 이거, 이거 너무 많은데? <laughs> 구 번 봉지까지 있어서, 자, 어우, 이거 쉽지 않겠는데요. 시작! 자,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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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자, 설명서 뜯고 있습니다. 자, 으, 뜨야, 뜨야, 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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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띠로리로리로리로리.
디로리 디로리 설명서가 와 뉴 설명서네 완전. 어? 뭐가 있는데? 이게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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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레고 살 때 뭐 주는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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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뭐 필요 없는 거야. 오늘 아무것도 없나? 아, 없네. 구독, 좋아요. 그러면 이 설명서 갖고 한번, 와 진짜 말도 안 되는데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와 고흐 고흐 봐봐요. 보이시죠? 자, 고흐. 일단 일 번 봉지를 뜯어야 안 돼? 잠깐만. 봉지가 너무 많아. 자, 공간을 좀 확보해야겠다. 어? 잠깐만. 안 깨졌지? 오케이. 어, 이거 진짜 중요한 태블릿인데 태블릿이 갑자기 떨어져가지고 심장 쫄깃. 자, 그러면 오늘 일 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와, 레고 진짜 많아. 이야, 감상, 감상. 구 번까지 있는 거 맞네요. 자, 일 번 봉지를 뜯어볼게요. 보이십니까? 일. 오! 오케이, 오케이. 예, 이거까지 또 내고. 우와! 하나 더 있어. 너무 많은데? 잠깐만. 공간을 좀 확보해야겠다, 진짜. 이게 이 번, 오케이! 레고 이만큼 있고요. 자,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설명서대로 해볼게요. 오케이, 가보자. 일단은 캐릭터를 그리라고 돼 있, 캐릭터 이거 만들려야 되는데, 오, 오, 얼굴, 잘생긴 얼굴과 멋진 몸과 둘이 합체 해주면 됩니다. 자, 다음. 또 뭐가 있을까? 또 뭐가 있을까? 멋진 다리와 다음, 또 뭐가 있어야 할 텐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디야, 디야, 머리까지. 오, 멋지다. 거기다가 이거 어디 갔지? 만들어야 하나? 아닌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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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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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디야, 디야. 그거까지 해줘야 하거든. 캬. 진짜 누가 그림 본, 그리는 것 같다. 오. 뜻도 있어야 안 돼, 그래서. 그림.
뭐, 이거 물감, 물감, 그래, 물감. 어이, 이거 왜 하나 더 있어? 물감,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가디언. 자, 제대로 살 수 있을까? 자, 디아, 디아, 디아. 무엇입니까? 여기, 여기. 장, 장식을 해놔야 해. 자잉, 자잉리양, 자잉, 자잉리양. 이제부터 시작. 오케이. 레고는 잘하는 것도 중요한데 침착하는 게 중요해. 잘못하다가 실수할 수도 있다. 그럼 노가다로 다시 해야 한다. 아, 여러분들, 제가 편집 기능을 못 써가지고 이 영상이 실시간이에요, 완전. 그래가지고 엄청 노동일 것 같습니다. 어, 엄청 노동일 것 같은데. 노동이어도 엄청 노동일 것 같아. 으아. 아, 레고를 하면서 이야기하면은 실수가 간다. 음. 그런 뜻이 있어요. 아, 오케이. 이거 다 만들어야 한다니 대박. 엄청 대단하군. 으 제, 제 연기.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거 광고 아닙니다. 그리, 그리고 이거 실시간입니다. 아, 이거 진짜 노동일 것 같은데. 엄청난 노동이 필요할 것 같아요. 어, 거의 다 돼가고 있어.
우와, 이거 세우기가 어려운데? 오케이, 됐다. 어. 오케이. 어. 왜 저래? 자, 그림 공개합니다. 어, 이거 세울 줄을 몰라가지고 그냥 놔둘게요. 네, 그냥. 띠어띠어띠 그림 완성됐고, 자, 이제부터 진짜 시작입니다. 아까는 뭐 캐릭터 꾸민 거였고 이제 진짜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내가 이 레고 양이 너무 많아갖고 지금 또 밤이에요. 그래가지고 영상이 한번 잘릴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예, 이건 실시간이라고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맞고. 자, 또 두 개가 필요하네. 아이고, 진짜 양이, 와, 장난 아니야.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은 영화를 보고 계실 거라서 모르실 텐데 진짜 많아요. 이걸 내가 어떻게 다 하냐. 한 번은 잘라야 해, 그래도. 근데 편집 기능을 몰라가지고 영상을 한번 자르겠습니다. 그러면 음, 어, 고흐의 빛나는 밤 일 번 봉지 원! 아니, 좀 긴데? 아니, 몰라. 에헤헤. 에에에에. 억지 끄고 알아, 너의 셀피. 는 알아, 너는. <laughs> 그 편타. 자, 오케이. 할 수 있어. 외쳐봐. 믿을게! 외쳐봐! 믿을게! 외쳐봐. 믿을게. 외쳐봐. 믿을게. 자, 하고 있습니다. 어, 진짜 어디까지 간 거야? 너무 많아. 이거는 다 좋긴 한데 많아서 문제야. 외쳐봐. 믿을게. 외쳐봐. 믿을게.
아, 목소리가 <coughs> 왜 좁아? 믿을게. 왜 좁아? 믿을게. 따라라라리라리라 따리 도로 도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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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시는 뭐죠? 바로 나. 음, 데 비보 바바 주자보 베조 바바 제레 아 찢어라 찢어라 좀비. 어, 진짜 좀비가 될 거. 어? 안 돼! 봐봐요. 자, 제가 말 걸었죠? 말 걸으니까 한 칸이 뛰었어요. 붙여야 한대. 제가 말했죠. 레고는 무조건 집중을 해야 합니다. 레고는 엄청 집중해야 해. 하나라도 놓치는 순간 바로 다시 하는 거야. 음, 엄청 집중해야 해. 자, 네 개 이어 붙일게요. 한 개 더. 잠깐만요. 됐다. 하나 더! 하나 더! 너무 많아. 어, 진짜 많아. 음, 진짜 잘릴 것 같아요, 영상이. 하나, 한 번. 영상이 한번 잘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조금만 더 있으면 저의 멋진 영상이 잘릴 겁니다. 죄송합니다. 아, 왜? 봐봐, 내가 말했지? 말 걸면서 레고 하면 실수한다고. 아까도 떨어질 뻔했어. 레고, 레고 떨어지면 죽기가 얼마나 힘들지 알아? 응? 허리 구부려해. 허리는 아파. 그러니까 주의해. 억지. 와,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레고 구분을 못하겠어. 뭐가 레고고 뭐가 봉지고. 아, 이럴 때 아빠가 방법을 하나 알려줬죠. 자, 이렇게 생긴 거, 크, 뭐 길이는 상관없이 이렇게 생긴 것들만 다 모아볼게요. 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 이렇게 구분을 하면 조금 나을 수 있을 거라고 아빠가 예, 말해, 말했어요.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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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제가 말했죠. 잉, 아빠가 무조건 구분해야 한다고 했다. 어, 아빠 천재인데? 나 왜 이래? 이보쇼 이보쇼.
음. 여러분, 저는 여기까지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직 더 있어요, 영상. 자, 마지막 일 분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자, 일 분, 마지막 일 분. 자, 준비하면은 간 겁니다. 자, 준비. 시작! 자, 일 분 들어갔습니다. 오십구, 오십팔, 오십칠, 오십육, 오십오, 오십사, 오십사, 오십이, 오십일, 오십, 십구, 십팔, 십구. 뭐지? 벌써 시간이 이렇게 갔다고? 다시 셀게요. 자, 오십구, 오십팔, 오십칠, 오십육, 오십오, 오십사, 오십팔, 오십이, 오십일, 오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어? 아니지. 다시 오십구, 오십팔, 오십칠, 오십육, 오십오, 오십사, 오십삼, 오십이, 오십일, 오십, 사십구, 사십팔, 사십칠, 사십육, 사십오, 사십사, 사십삼, 사십이, 사십일, 사십, 삼십구, 삼십팔, 삼십칠, 삼십육, 삼십오, 삼십팔, 삼십, 삼십삼, 삼십이, 삼십일, 삼십, 이십구, 이십팔, 이십칠, 이십육, 이십오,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십일, 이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자, 마지막 오 초. 오, 사, 삼, 이. 진짜 저 끝낼 건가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일, 끝, 뿌뿌뿌, 뿌, 뿌뿌뿌. 자, 여러분들 기억해두세요. 자, 저는 이렇게, 이렇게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조까지 보면은 어, 이십 보이죠? 이십 조까지 해놓은 거 제가 표시해 놓을게요. 오케이, 이십까지. 어이, 잠깐만. 이십까지 하려면 여기, 여기 체크 표시. 오케이, 됐다. 다음에 여기 접어가지고 이걸로 여기까지 레고 유튜브 지금 일 번 봉지 원 끝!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눌러줘요. 아마 내일쯤? 내일쯤에 될 것 같네요. 내일쯤이면 충분해. 충분하다가 하다고 남고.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